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뭔가 이상한지. <laughs>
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 스킨으로 모두 올인을 한 뒤에 뽑힌 사람이 맞히는 게임입니다.
오, 쉣.
네. 스킨 기부자와 맞추는 사람은 저희가 이미 사다리 게임으로 뽑았고요. 총 4라운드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. 제가 누구게요? 섞을게요. <laughs> 네, 푸니씨 뒤돌아주세요. 누군지 맞춰보세요.
<laughs> 다 똑같이 생겼구만. 징그러워! 이거 박진이. 이거 박진일 것 같아. 아닌가?
아닌데요?
아, 씨발. <laughs>
<laughs> 개웃기네.
야, 진짜 나 모르겠어! 이거 와사비.
실험을 막 누가 뭘 캐라 막 점프해라 막 그런 식으로 해보세요.
나인이가 땅을 좀 팠으면 좋겠어요. 아, 잠깐만! 개새끼들.
<laughs>
아! 야, 빨간색에 있는 분이
저도 그렇게 멍청한 게 있겠어요?
너 맞지? 너지?
어휴, 멍청한 새끼.
<laughs> 너 아니야?
어휴, 어휴.
그럼 서로 때려보세요. <laughs> 얘는 저 사람이 승아일 것 같거든요.
닭고기가 누구죠?
아니에요. 이거는 와사비예요. 맞죠? 넌 패스. <laughs> 너는? 박진이 같아.
다 먹고 있어. 아, 먹방도 아니고.
<laughs> 이 사람이 나인일 것 같거든요. 그냥 너가 여기 있는 것 같으니까 너일 것 같아요.
딴딴따단.
아! 못 맞춰!
짜잔!
씨!
맞췄잖아.
너 이 개새끼!
짜잔.
맞췄잖아. 나라며.
맞췄네?
나라며.
와, 맞췄다.
뭐야, 이 자식. F1 다들 누르시고. 자, 와사비씨 뒤돌아주세요. 네, F1, 와사비씨는 누르셨죠?
예.
네, 섞을게요.
따따따다단 딴 따다단 따다다다다다단.
네, 뒤돌아주세요. 뒤돌아주세요.
저 칼을 안 꺼낸 것 같은데? 저기 왜 말이 없으시죠?
아, 예.
예.
꽃 드릴게요, 제가.
죄송한데 이분 지니 언니 아니죠?
저희도 몰라요.
맞는데요?
아, 진짜 행동이 너무 지니 언니 같은데?
맞는데요?
아, 아,
양털 드실래요? 꽃 드실래요?
이 언니가 승아 언니 같고.
꽃 드실래요?
<laughs> 아, 개웃기네.
아니, 저기요! 꽃 뿌리지 마세요!
꽃 드실래요?
꽃 드실래요?
꽃 드실래요?
<laughs>
부담스럽다.
<laughs>
이 언니야, 이 언니.
꽃 드실래요?
맞습니까?
F1을 눌러보세요.
이 사람, 이 사람, 이 사람.
눌러보세요.
과연 맞을 것인가?
와, 뭐야. 뭐야.
뭐야?
이걸 어떻게 맞춰?
뭐야, 뭐야, 와, 대박!
야, 이러면 안 돼.
이 새끼 뭐야, 이거?
야, 이거! 뭐야!
이거 뭐야?
아유, 시프트를 너무 12명에 눌렀어, 개새끼야!
아니, 근데.
미친놈이 한 마리 있네요. 미친놈이 한 마리 있어요.
<laughs>
간다, 이거.
네, 좋습니다.
네.
왜 웃어?
뭔 새끼냐.
<laughs> 쟤네 뭐하냐?
저 둘은 뭐 하는 거예요?
아, 진짜.
저 둘은 뭐 하는 걸까요?
소리 들고 있어.
참. 저 둘은 참.
아, 쟤네들 왜 저래?
앉으세요, 여러분.
뭐야, 여기 왜 들어왔어,
쟤네들 이상해요.
아, 쟤네들 이상해.
쟤네들 이상해요.
앉으시라고요!
어떻게 앉아요?
쟤네들 이상하다고요. 안 됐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?
저 둘.
얘가 소연인가? 얘 소연인가?
좀 또라이 같아요, 저 중간 사람들. 또 부셔졌는데 저거 어떡해요?
씨, 미쳤나봐요.
병신인데 저 둘 좀 어떻게 좀 해봐요.
때려, 때려, 때려!
나인씨 점프해봐요. 안 해, 안 해, 안 해.
<laughs> 설마 저 모르시는 거예요? 설마 저 모르시는 거 아니죠?
헐, 대박.
<laughs>
저 님 따라다니고 있잖아요.
아, 따라다니고 있는 사람이에요?
맞아요.
네.
존나 찐으로. 박사님 따라다니고 마음을 사로잡으신 분에게 꽃을 드리겠습니다.
따라다니고 있잖아요.
예? 더러운 소리 하시네요.
소연이, 아니, 나인.
야!
<laughs>
개빡치게 할래? 진짜 짜증나게!
나인씨 점프.
나의 이름을, 어?
나인씨 점프.
청개구리 같은.
무슨 데이트인데.
진짜, 진짜, 아까 모르고 진짜 내 색깔로 갈 뻔했다.
난 지금 내 색깔 위에 있는데?
나도 내 색깔 위에 있는데? 아니네.
누구야?
저 앞에 있는 분은 저 아니에요, 진짜로. 전 절대로 아니에요. 저 저런 진짜 못해요. 저 한 5년 정도 해본 사람.
야, 수연이는 속였지만 누군지 모른다. 누구한테
별로 받고 싶지 않네요. 에라이 각체.
알아서
어?
평생 안 봤던 꽃밥.
확인하세요, 확인하세요, 확인하세요.
얌전하게 맞춰, 얌전하게.
잠깐만, 잠깐만. 일단 고르세요. 때리세요. 누군지.
아, 저 골랐어요.
꽃 감사합니다.
이거 몇 번 떼도 돼요?
예요, 예.
네, 저 떼주세요.
예.
누구 줬어요, 아까 내가?
저요, 저 주셨어요.
아니,
와, 안 뗐어, 대박이다.
자, 애플 눌렀어요. 저 뒤 돌게요. 10초 드릴게요. 10, 9, 8, 7, 6, 5, 4, 3, 2,
잠시만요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푸니씨 움직이세요.
1.9, 1.8, 1.7, 1.6, 1.5, 1.4, 1.3, 1.2, 1.1, 1, 0, 땡.
<laughs>
이거 근데 꽃을 어떻게 한 번에 다 빼요?
이거요, 서바이벌 보관하면서 시프트 누르고 아이템 파기.
아, 다 와사비 같아.
와, 대박. 와, 대박. 우와, 이렇게 꺼내주는구나.
아, 뭐지? Oh my God. 아, 목에서 꽃이 나와.
<laughs> 저거 이상해요.
아, 이거 나 못 맞추면 나 이거 전해드리는 비율 뭐가 되나, 뭐가 되는 거야, 이거.
괜찮아요. 저도 못 맞출 예정이에요.
지금 못 맞추면은.
푸니랑 겁나 오래 봤지만 못 맞출 예정이에요.
선생님 저랑 몇 년 맞죠?
미안해요. 저희 4년 봤죠? 미안해요. <laughs>
왜 그러시죠? <laughs> 꽃 드실래요?
너 누구니?
저는 이 아이로 하겠습니다. FL 누를게요. <laughs> 주실게요. TNT 작작 설치하세요. 안 그러면 밴당합니다.
<laughs>
바꿔주세요.
다 귀여워.
귀여워.
진짜 푸니요. 얘 칼, 다이아몬드 칼 드는 애 푸니 빨리 아무나요. 제발요. 저 이거 터트릴 거예요.
야, 다이아몬드 든 애가 그거래. 빨리 너랑 해봐.